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왔습니다. 오늘 다육이 아지트에 자연 군생 중대품 하는 아이들, 자, 요렇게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가격 보니까 정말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빛감들도 예쁘고요. 오늘 다육이 아지트에 요 착한 아이들, 또 예쁜 아이들, 자, 가격에 또 반했습니다. 오늘 자, 요 군생들 자, 영상 보여드리고 뒤쪽에서 창 세트 다섯 세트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와, 요 앞에 자, 블루엘프 자연 군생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지고 자, 요 아이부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블루엘프 자연 군생이 요렇게 물이 든 아이 보셨나요? 세상에 세상에 웬일이야 뭔 일이야. 블루엘프 자연 군생인데요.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런데 이 색감 좀 봐주세요. 저 요렇게 물드는 아이 처음 본 것 같아요. 세상에 이 아이 데려가세요. 너무 예쁘죠. 가격은 만 이천 원인데요. 자, 이 빛감 좀 보세요. 자, 목대도 상당히 이렇게 묵어가지고 목질화가 된 아이인데 요게 자연 군생이라고 합니다. 만 이천 원이 맞나요? 어머나 세상에, 요거 얼른 데려가세요. 제가 요거 블루엘프 요렇게 물든 아이를 처음 봤어요. 그래서 좀 앞쪽에다 담아봤습니다. 얼굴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이거 이렇게 사이즈 재면 한 이십 센티미터는 돼요. 만 이천 원입니다. 핑클루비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는 만 원인데요. 자, 잎장 짤막하게 다져졌고 아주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새빨갛게 물든 아이입니다. 자, 피멍이 요런 데는 요렇게 들었고 아주 새빨갛게 물이 잘 들어서 자, 이 아이 두수도 많고요. 게다가 가격도 착합니다. 만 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자, 노네반스 자연 군생이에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노네반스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연 군생인데요. 이 아이가 얼굴이 오 두, 삼 두, 삼 두 그래요. 자, 이게 합이 몇 두인가요? 세상에, 어머, 이게 뭐야, 더 많아? 어, 이게 몇 두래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캡처하셔서 한번 보세요. 세, 세상에 웬일이래. 이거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근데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게. 자, 요 노네반스 데려가세요. 만 이천 원입니다. 홍포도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만 오천 원입니다.
홍포도 아주 잎장이 통통해가지고, 자, 요런 데는 요렇게 잎장이 터졌어요. 얼마나 탱탱한지. 보톡스를 한 대빵 맞은 애 같아요, 진짜. 어쩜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죠? 자, 잎장이 짤막하면서 요렇게 삼각형으로 생겼는데요. 땡글땡글합니다. 게다가 자연 군생이래요. 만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진짜 예쁘죠? 어, 진짜. 아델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아델. 이렇게 쌩얼이고요. 이런데 군데군데 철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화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실물 가격이에요. 자, 화분도 구매 가능합니다. 자, 대표님하고 문의하셔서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아델 자연 군생이에요. 만 육천 원입니다. 브레이드 러너. 브레이드 러너인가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와, 세상에 이 아이 좀 봐요. 요 피멍이 들은 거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피멍이 들었어요. 자, 피멍 들은 게 너무 멋있네요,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입니다. 실물 가격이에요. 환타 자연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요 아가들 나오는 거 좀 보세요. 보이시나요? 아주? 세상에 웬일이야. 여기 이렇게 아주 나오질 못하고 있네요. 와, 이것도 이쪽으로도. 세상에 진짜 예쁘죠. 환타 자연 군생인데 아가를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근데 이 아이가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어우, 예뻐요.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원종 프리티 자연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만 이천 원. 이렇게 잘 다져졌죠. 목지라도 상당히 튼실하게 생긴 자연 군생이에요. 원종 프리티 만 이천 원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 군생이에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아주 핑크색으로 물이 잘 다져졌고요. 요거 사이즈가 이렇게 보면 십팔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색감 너무 예뻐요. 자연 군생입니다. 사만 팔천 원이에요. 세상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 군생이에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빌게이츠 군생이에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군생이래요. 이 빌게이츠는 잎장에, 자, 요 잎장이 참 재밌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군생인데요. 사만 육천 원이에요. 아주 윤기가 반질반질해요. 요 끝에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생기기도 했어요. 자, 빌게이츠 군생입니다. 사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거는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와, 요쪽에 있는 아이는 엘리엇이라고 합니다. 엘리엇. 자, 군생이에요. 자, 요거 사만 오천 원이에요. 와, 진짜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완전히 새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요. 자, 이런 데도 이런 데도 다 아가가 이렇게 목대에 다 달려 있어요. 자, 요거 군생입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자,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요. 예뻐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이만큼 데려왔어요. 가운데 이렇게 쌩얼이 자리 잡고 있고요. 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아주 보호하는 아이처럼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수형도 예쁘고요. 빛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죠. 자, 이 아이 이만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이십사 센티미터 넘어요. 홍매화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만 이천 원. 이렇게 생겼어요. 수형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와, 요거 아가 달려있는 것 좀 보세요. 자, 이 아이 홍매화 만 이천 원입니다. 러우 자연 군생이에요. 만 오천 원입니다. 와, 빛감 너무 예쁘죠? 자, 러우 자연 군생이에요. 자, 만 오천 원. 자, 사이즈는 이렇게. 자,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새빨갛게 물드는 러우 자연 군생이에요. 문스톤 군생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문스톤. 동글동글 예쁜 거 좀 보세요. 어, 잎 요거 요거 잘 다져졌죠. 구슬처럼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문스톤 군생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마카디미아. 자, 이 아이도 한 몸이에요. 구천 원입니다. 와, 요거 화분하고 색깔이 너무 잘 맞아요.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실물 가격이에요. 자, 화분까지 이렇게 구매하셔도 됩니다. 요런데 아가 나오는 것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구천 원에 올려드려요. 스타마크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자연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스타마크 자연 군생. 자, 만 이천 원. 저 얼굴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넷. 사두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사두입니다. 자, 자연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엘리샤 군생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만 오천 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잎장이요. 완전히 꽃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알바뷰티 한 몸이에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와, 세상에 알바뷰티가 어쩜 요렇게 다져졌죠? 잎장이 진짜 예쁘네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요거는 제외고요. 실물 가격이에요. 요거 군생입니다. 실큐 한 몸이에요. 만 이천 원입니다. 요런데 얼굴 달려있는 것 좀 보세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자, 실큐. 자, 한 몸입니다. 만 이천 원에 올려드려요. 미니벨 백금이에요. 이 아이는 자연 군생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미니벨 백금 자연 군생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환타 한 몸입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환타. 자, 이 아이가 물들면요, 진한 그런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자, 십칠 센티미터 화분이 꽉 차 있어요. 환타 한 몸입니다. 수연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자연 군생. 와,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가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세상에, 이거 지금 화분이 십칠 센티미터 화분이 작습니다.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 자, 요거 삼만 육천 원 자연 군생이에요. 자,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합니다. 자, 수연 자연 군생입니다. 삼만 육천 원입니다. 석연화 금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와, 요 금기 좀 보세요. 빛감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렇게 완전 핑크색이에요. 요거 보이시죠? 너무 예뻐요. 요거. 자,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석연화 금입니다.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후레뉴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자, 후레뉴 자연 군생 삼만 원. 자, 요 목대 좀 보세요. 어마어마해요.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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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가락보다도 지금 더 큰 것 같아요. 아가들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 여기도 두 개, 또 여기도 나오고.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와, 수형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후레뉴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 삼만 원이에요. 실물 가격입니다. 아이보리 한 몸이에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아이보리. 상당히 오래됐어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입장이 짤막짤막하고 요 아이보리는 가격대에 나갑니다. 자, 아주 흔한 아이가 아니고요. 아주 고급종에 속하는 아이인데, 자, 요거 와, 너무 예쁘죠. 아이보리 한 몸이에요. 사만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샤이닝 펄 철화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이만 사천 원. 얘가 포인트입니다. 너무 예뻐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쌩얼이 들어가 있는데, 자, 빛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든 샤이닝 펄 철화. 자, 이 아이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올리비아 자연 군생이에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올리비아 자연 군생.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많죠, 얼굴. 자, 요거 올리비아 자연 군생이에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시트리나 한 몸입니다. 만 원이에요. 자, 바나나 색으로 물드는 시트리나. 자, 요렇게 물이 듭니다. 자, 이 아이 한 몸입니다. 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얼굴이 사 도입니다. 자, 여기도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에요. 와, 피치걸 자연 군생이에요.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요렇게. 자, 목대 보이시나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피치걸 자연 군생입니다. 만 칠천 원. 아란타 한 몸입니다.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이에요. 빛감 예쁘죠? 와, 통통하게 생겼어요.
아란타. 자, 아란타가 물들면 예쁘죠. 요거. 자, 목대 좀 보세요. 완전히 목질화가 된 아이예요. 한, 한 몸이고요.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물방울베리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얼굴 뒤쪽으로 요렇게 베리 종류가 얼굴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너무 예쁘죠. 아주 다닥다닥 얼굴들이 자, 달라붙어 있는 게 너무 귀하, 아주 귀하고 자, 야무지게 생겼어요. 귀염귀염합니다. 요거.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 이게 짐작으로만 해도 이게 몇 두래요? 다섯, 다섯. 어우, 세상에. 자, 요거 물방울베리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온슬로우 자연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온슬로우 자연 군생 만 육천 원. 자, 요렇게 오두, 사두, 자, 구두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요 화분은 가격 아니에요. 실물 가격입니다. 자, 화분째 구매 가능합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여미월 자연 군생이에요. 만 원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만 원. 자, 목대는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홍령 자연 군생입니다. 자, 이만 원입니다. 빛감 예쁘죠? 완전히 핑크색으로 아주 물이 잘 다져져 있는 자, 홍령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자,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 세상에 얼굴 좀 보세요. 요 앞쪽에 오두, 자, 요쪽에 오두, 그리고 또 요쪽에 또 삼두 있네요. 홍령 자연 군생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파랑색 군생이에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파랑색 군생 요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앞쪽으로 얼굴, 뒤쪽으로 자, 요렇게 생긴 파랑색 한 몸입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환타 군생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환타. 꽃대도 요렇게 예쁜 꽃을 올려주네요. 아, 세상에 꽃 너무 예쁘죠? 종 모양의 꽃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환타. 자, 이만 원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올펫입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수형. 자, 목대에 아가 붙어 있는 것 좀 보세요. 입장 끝이, 자, 이 아이는 꽃삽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예요. 올펫. 자, 수형도 예쁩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몽블랑 자연 군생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자, 자연 군생 이만 팔천 원. 자, 요렇게 얼굴. 자, 꽃대 올라오는 거 좀 보세요. 옆에도 아가가 있고요. 앞쪽으로 또 이렇게 삥삥 또 아가를 물고 있는 자, 몽블랑 자연 군생 이만 팔천 원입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철화 만 사천 원입니다. 빛감 좀 보세요. 자, 입장 하나가요, 깨순이처럼 생겼어요. 자, 요런 데는 이렇게 쌩어리, 자, 하나씩 하나씩 있고요. 요거는 완전히 깨순이에요. 참깨 모아놓은 아이 같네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예쁘죠. 크라시엔 라이언 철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요거, 자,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자, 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만 사천 원이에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만 사천 원. 자, 오두. 이게 몇 두래요? 자, 오두. 어머. 세, 대충 세봐야 되겠어요. 오두, 오두 하고도 남습니다. 자, 요거. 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스 에이지 금 자연 군생입니다. 자, 요 아이 삼만 사천 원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스 에이지 금. 자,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사두, 삼두 있어요. 미세스 쿰베, 자, 군생입니다. 자, 요거. 자, 가격이 없네요. 요거 다시, 자, 요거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빛감 너무 예쁘죠? 요것도 자막에, 자, 올려놓겠습니다. 한 몸이에요. 빛감 너무 예뻐요. 누다 자연 군생입니다. 자, 누다 자연 군생 삼만 사천 원이에요. 이렇게. 와, 예쁘죠, 요거. 자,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사천 원. 진짜 땡글땡글합니다. 얼마나 다져졌는지. 어, 아주 손이 들어가지도 않을 정도로 이렇게 야무져요. 바닐라비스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멀리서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수형이 이렇게 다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런 데도 다 이렇게, 자, 꽃대도 물고 있는 아이들. 자, 요 엄마 몸에는 아가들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 자, 요 아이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러우 자연 군생이에요. 자, 만 사천 원이에요. 자, 자연 군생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풀분이 작고요. 바깥으로 이렇게 많이 나갔어요. 자, 러우 자연 군생입니다. 자, 빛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요거. 서리꽃입니다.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이에요. 세상에 얼굴 좀 봐. 이렇게 제가 넘어뜨려 보겠습니다. 얼굴이 보이시나요? 요 아이 삼만 원인데요. 자연 군생이래요. 세상에 이건 몇 년을 키우셨을까요? 아주 정성으로 키운 아이인데, 와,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얼굴 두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서리꽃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고 가겠습니다. 자, 끝에서 끝까지 재면 이십일 센티미터가 넘어요. 진짜 예쁘죠? 마제스티 오두 자연 군생이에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마제스티 자연 군생. 자, 요거 오두 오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빛감 예쁘죠? 자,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자, 마제스티. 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핑크 플로라. 자, 한 몸이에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진짜 잘 다져졌죠? 자, 피멍 들은 거 좀 보세요. 빨간 거 좀 보세요. 완전 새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자, 여기 한 몸이라고 합니다. 이만 팔천 원입니다. 플로리 디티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와, 진짜 오두, 오두, 또 이두. 자, 큰 것만 세워봐도 자, 이거 십 두가 홀끈 넘습니다. 플로리 디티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나나 후꼬미니 자연 군생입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얘네들 여기 붙어있는 거 좀 보세요. 엄마 옆에서 떨어지면 얘네들은 갈 것 같은가 봐요. 아주 타닥타닥 붙어있는 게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예쁘네요. 목대 좀 보세요. 목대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가들은 많이 달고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나나 후꾸미니 만 사천 원인데 요거 진짜 예뻐요. 요렇게 생겼어요. 글램핑크 자연 군생이에요. 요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자연 군생. 요렇게 자, 오두, 사두, 구두입니다. 오두, 사두, 구두. 자, 목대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게 자연 군생이래요. 요 잎장 빨간 것 좀 보세요. 요렇게 새빨갛게 생겼어요. 자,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 집시 자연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이에요. 빛감 예쁘죠? 자, 잎장이 짤막하고 이렇게 환엽으로 생겨가지고요. 통통해요. 자, 목지라도 보여드릴게요. 자, 목지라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 아이가 집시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와, 여기에 창 세트. 자, 요거 다섯 세트 있습니다. 자, 이십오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자, 요거 다섯 세트 있어요. 삼만 원입니다. 자, 삼만 원. 자, 요거 대표님이 키우시는 창들에게, 창들에서 자구 뗀 아이들입니다. 요거. 자, 가격 다시 보여드려요. 창 세트 이십오 종이 들어가 있고요. 다섯 세트 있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자구 떼어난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다 띈 아이들이에요. 꼬들꼬들 다 말랐어요. 요렇게. 자, 요 아이들. 자, 예쁘죠? 윤기 반질반질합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다 요렇게. 자, 요거 새로 뿌리 받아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자, 자, 여기도 자, 뿌리 아이도 아주 잘 내렸네요.
이런 것도 다 띈 아이들. 자, 입장이요 통통합니다. 여기도 또 이렇게 생긴 아이, 손톱붙이 아주 새큼한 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여기도 다 자구 뗀 아이들이에요. 세상에. 여기도 자, 요것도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요것도 자구 뗀 아이들이에요. 자, 요 옆에 요거 뿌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예쁘죠? 자, 요거 자 보시고 자 구매해서 자 봄에 분갈이 하기 지금 좋은 계절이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들 분갈이 하셔도 아무 걱정 없습니다. 자, 지금 분갈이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되고요. 와, 요거 요런 아이들 자 구매하셔서 자 요거 자 한번 심어보세요. 창이 요즘 가격이 많이 내리긴 했지만 그래도 요거 이십오 종짜리가 요게 삼만 원이면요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자, 다섯 세트 있습니다. 자, 요거 자 구매해 주세요. 마제스티 오두 자연 군생이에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서리꽃 자연 군생입니다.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누다 자연 군생입니다. 삼만 사천 원입니다. 몽블랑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철화 만 사천 원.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홍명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원입니다. 파랑새 한몸이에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아란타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입니다. 물방울베리 자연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온슬로우 자연 군생이에요. 만 육천 원입니다. 샤이닝 펄 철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올리비아 자연 군생 만 육천 원이고요. 아이보리 군생입니다. 사만 팔천 원입니다. 엘리샤 군생이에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알바뷰티 한몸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문스톤 한몸이에요. 이만 원입니다. 노네반스 자연 군생이에요. 만 이천 원입니다. 블루엘프 자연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원종 프리티 자연 군, 저기, 자연 군생 만 이천 원이에요. 레티지아 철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엘리엣 한몸이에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 군생이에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환타 자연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홍포도 자연 군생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다육이 아지트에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 자연 군생이에요. 자, 빛감들도 예쁘고 수형들도 예쁜 아이들. 자, 지금 아, 분갈이 하는 시절이, 자, 계절이 돌아왔죠. 자, 어떤 아이들을 분갈이 하셔도 아무 걱정 없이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자, 택배는 삼만 원부터 배송해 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오늘도 다육이 아지트에 예쁜 아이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